동물학대와 혐오가 사회에 만연해지고 있습니다. 동물과 인간이 어울려 사는 사회에서 특정한 편향성을 지닌 사람들에 의해 동물 혐오가 판을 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동물 혐오는 동물학대와 살인으로 이어져 대한민국 사회 내에서 크나큰 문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최근에는 길고양이를 학대한 뒤 이를 촬영한 영상을 게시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처벌해달라는 청원글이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왔습니다. 이 게시글에 등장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의 일부 회원들은 고양이를 철제로 만들어진 포획 틀에 고양이를 잡아 가둔 다음 살아있는 상태에서 불을 붙이거나 쥐약을 먹이는 등 여러 동물 학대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동물 학대와 살해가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살아있는 동물을 불로 지지고 농약을 먹이고 덫에 걸리게 해서 피, 피부를 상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특히 요즘은 길고양이에 대한 혐오가 심해지면서 길고양이에 대한 학대와 살해 관련 사건들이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 누구는 캣맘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혐오감을 조성하게 되었고 이러한 혐오감이 동물 학대와 살해로 이어졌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합리적인 논리가 아닙니다. 캣맘이 문제면 캣맘을 뭐라 하는 게 맞는 거지 동물을 잡아다가 마구잡이로 죽이는 게 어떻게 합리적입니까? 그래놓고 자랑스럽게 살아있는 동물을 죽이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동영상 촬영을 하고 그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리는 것도 모자라 회원들끼리 서로 공유하고 낄낄거리는 모습이 얼마나 어이가 없는 일입니까? 길고양이를 표적으로 한 범죄들이 최근에 줄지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길고양이를 학대하고 살해한 동물 학대범이 경찰, 경찰에 붙잡히거나 실제 처벌을 받는 경우는 드문 것으로 확인되면서 대중들의 비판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동물 학대나 살해로 잡히더라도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기 때문에 이러한 동물 혐오와 학대가 계속해서 양산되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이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 동물 학대 영상을 보면 매우 혐오스럽고 견디기가 힘듭니다. 고양이 얼굴에 토치로 불을 붙이면서 고양이 얼굴이 타는 모습을 보고 낄낄거리고 웃는 모습, 다리가 부러진 채 살려고 필사적으로 기어서 도망가는 길고양이를 쫓아가는 모습, 돌을 집어 던지면서 누가 누가 더 잘 맞추나 내기를 하면서 동물을 맞추는 모습 등 오랜 시간 영상을 보기가 힘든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동물 학대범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게 정말 재밌습니까? 이게 정말 유쾌하고 보람된 일입니까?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런 잔인한 일을 일삼을 수 있는지 그 생각과 사고가 매우 놀랍습니다.
철제로 만들어진 포획 그물 안에 걸려 얼굴과 몸이 피범벅이 된 상태의 고양이들이 울부짖는 모습을 찍어 올리는 사람과 그러한 영상을 보고 웃고 떠드는 사람들, 심지어 쥐약을 빻아서 먹이면서 낄낄대며 조롱하는 모습들은 동물에 대한 극단적 혐오가 인간의 증오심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합니다. 커뮤니티라는 익명성에 숨어 자료를 지우고 다시 다른 커뮤니티로 옮겨가 그곳에서도 동물학대 영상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이 뭐가 문제냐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길고양이들을 타겟으로 한 악의적인 행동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초에는 길고양이를 비롯하여 각종 동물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학대하는 영상과 사진을 공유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인 고어전문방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이를 사람들은 동물판 N번방이라고 말하며 엄벌에 처해달라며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고어 전문방은 미성년자를 포함해 약 팔십여 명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충격을 줬습니다. 이런 영상과 자료를 소비하고 희열을 느낀다는 게 얼마나 소름 끼치는 일입니까? 내 주변에 있는 동물이 그런 사람들에 의해 잔혹하게 살해를 당하고 고통에 몸부림치다 죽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반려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앞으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 그러한 세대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런 상태가 지속되면서 사람들은 동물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동물권에 대한 인식은 아직은 많이 부족할지라도 조금씩 그 인식의 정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물학대 범죄는 여전히 줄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잔혹하고 심각한 동물학대 및 범죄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은주 정의당 의원이 제출받은 최근 십일 년간 동물보호법 위반 관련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총 천십사 명이 검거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십사 명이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검거된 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러한 동물학대 범죄로 형사처벌을 받은 사례는 매우 드물다는 것입니다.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사람들 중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정식 재판을 받은 사람은 이 퍼센트에 불과했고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영 점 삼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영 점 삼 퍼센트면 천 명 중에 세 명입니다. 이러니 대중들이 더 분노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동물학대를 해도 처벌을 안 받는데 동물학대를 하는 것에 대해 심각성을 느낄 수가 있겠는가 라는 게 대중들의 주된 생각입니다.
현재 동물보호법을 살펴보면 동물을 학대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경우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동물에게 신체적 고통을 주거나 상해를 입히는 경우 최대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동물보호법 제사십육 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입건된 사람에 한해서 끝끝내 법적인 처벌로 이어진 사례는 극히 드문 것이 현재의 동물학대에 대한 실정입니다. 대중들이 주는 것에, 대중들이 우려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저러한 잔혹성과 심각성, 동물학대와 살해에 대해 희열을 느끼며 고통을 주는 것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이 단순히 동물에게만 피해를 끼치는 정도에 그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한테는 과연 어떻게 대할까? 사람도 동물인데 동물을 저렇게 학대하고 피해를 끼치는 사람이 다른 타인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겠느냐 하는 우려심이 있습니다. 실제로 동물학대 범죄는 강력범죄의 전조현상이 될 수 있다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강호순, 유영철 등 연쇄살인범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동물학대 전력이 드러났습니다. 강호순의 경우 개농장이라 알고 있는 개사육장을 운영하면서 개를 잔혹하게 도살하는 모습을 보였고, 유영철의 경우 개를 상대로 인간을 살해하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더 나아가 어금니 아빠 사건으로 국민의 분노를 샀던 이영학은 자신이 기르던 개 여섯 마리를 망치로 때려 살해를 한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잔혹범죄의 전조 및 경고 현상으로 동물학대 범죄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주된 여론입니다. 그래서 더욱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으며 그 형량과 수위에 대해서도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동물의 공격성과 잔혹성을 논하기 이전에 보호해야 할 동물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괴롭히는 것을 같은 선상에 놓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최근에는 그 정도가 더욱 심해져 사회적 문제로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동물보호법 개정으로 처벌이 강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실형 선고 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제로 잔혹한 동물학대 범죄에 대한 실질적 처벌은 미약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주된 의견입니다. 따라서 동물학대가 만연해지지 않도록, 나아가 인간범죄로까지 이어지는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무관용 원칙에 따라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